고마우신 아버지, 우리의 인생과 삶을 책임지시고 은혜를 베푸시되 선한 길, 복된 길, 살 길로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도해 주시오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눈에 보인 것도 없고 귀에 들린 것도 없고 손에 잡힌 것이 없어도 우리 주님 살아계셔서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인도하시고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기도를 들어주시며 세심하게 우리를 도우사 선의 길, 축복의 길, 해결의 길, 은혜의 길 걸어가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 예수님의 축복이 우리의 축복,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성림교회 모든 우리의 식구들, 새벽을 깨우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시고 자녀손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사업과 생업과 직장에 복을 주시옵소서. 복되고 형통하도록 길을 여시고 축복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반응하고 감사로 모든 환경을 승화시킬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생활은 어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히브리서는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 돈 문제 때문에, 생명의 위협 때문에, 핍박 때문에 종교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떠나는 사람들, 예수 생명을 떠나 예전 생활로 돌아가는 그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쓰신 말씀이기 때문에, 특별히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구약의 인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구약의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주셨던 그러한 말씀 속에서 구원이 누구를 통해서 오는가? 구원이 어떤 방식으로 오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지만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오신 방식이 언약입니다. 약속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하셨던 약속, 말씀하셨던 약속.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성경에 기록된 약속을 믿지 않으면 허사입니다. 언약은 약속이죠. 내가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한다. 너가 나에게 이렇게 할 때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할게. 약속을 주시면서 따라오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이 여기에 있습니다. 영생이 여기 있습니다. 축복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주신 약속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교회를 나올 때는 예수님만 눈에 보여야 돼요. 물론 사람이 보이죠. 목사도 보이고 옆에 있는 믿는 사람들도 보이고, 왜 믿는 사람이 저 모양일까? 저 모양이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죄성이 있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큰 은혜 주심이 없으면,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불신자들보다 더 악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 안에 성령이 계시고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양심을 통해서 죄 지을 때 양심을 통해서 찔림을 주시는 거예요. 찔림. 불신자들과 다른 점은 뭐냐? 내 안에 성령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도저히 죄 짓고는 못 살아요. 그 가운데 계속 산다고요? 둘 중에 하나예요. 양심이 불타버린 사람, 화인 맞은 인생. 그런 사람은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애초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으면 양심이 살아납니다. 성령께서 살리세요. 살려요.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약속에 의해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길이 지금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 결혼도 해야 되고 자식도 키워야 되고 노후도 설계해야 되고 자식 결혼도 시켜야 되고 여러 가지 인생 문제들이 있잖아요. 인생 문제들이 본질이다면은 이 새벽에 나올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차라리 다른 종교를 믿지. 더 현실적인 복 준다고 하는데 가가지고 빌면 되지. 아니면 이도저도 꼴도 보기 싫다 하면은 열심히 노력하면 되잖아요. 열심히 사업하고 열심히 가르치고 열심히 자기 노력으로 살면 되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내 뜻대로 되면 얼마나 좋아요? 내 생각대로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오래오래 보장받고 팔십이고 구십이고 보장받고 살면 얼마나 좋아요? 내일 일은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우리 주님 말씀처럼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불확실성이 너무나 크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인생들아, 내 말을 들으라. 창조주이시며 구속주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에게 도전을 주시는 겁니다. 이 길이 생명의 길이다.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나는 산자의 하나님이다. 그들은 죽었, 죽었지만은 죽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혼은 살아서 주님께 있거든요. 지금 하늘나라에 있거든. 천국에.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가리켜서 죽었다 그렇게 잘 말 안 해요. 돌아갔다. 잠자고 있다. 깨우러 가자. 이런 말씀들을 들으면 신앙의 가치는 생명을 걸고 하는 겁니다. 지금 생명으로 생명을 마주하면서 걸어가는 길이라. 영생의 길이에요. 이 길이. 가장 시급한 길. 영생과 구원은 살아있을 때만 가능하거든요. 죽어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죽으면 끝나. 영생과 영벌이 바로 갈라져요. 죽는 순간. 이번에도 장례를 두 번 치렀습니다마는 돌아가신 분한테 이러쿵저러쿵 하지 않습니다. 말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끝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닫힌 거예요. 닫힌 거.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살아계신 분들에게 복음 증가, 위로하면서 예수 생명을 증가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장례식장에 가면은 주로 어떤 설교합니까? 천국과 구원, 영생 이야기합니다. 안 믿는 사람 듣든 말든 위로의 이야기는 하죠. 인간적인 위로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해요. 그러나 그곳에서도 빌딩을 짓고 살겠어요? 아니면 뭐 백 년, 천 년, 만 년 살겠어요? 구원 얻을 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인데, 그분을 믿고 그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믿고 살아계신 주님을 믿는 건데, 기독교 신앙은 약속으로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안 믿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 기독교 신앙은 뭘 봤습니다. 체험했습니다. 느꼈습니다. 소용없어. 그 체험이 제일 앞에 기관차가 돼서는 안 됩니다. 체험은 따라가야 돼요. 제일 꼭대기는 뭐가 있습니까? 객차하고 기관차가 있죠. 기차가 움직이는 원리가 뭡니까? 객차가 움직입니까? 기관차가 옵니까? 앞에 머리가 움직여야 돼요. 머리가. 머리가 움직여 따라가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이 기관차예요. 객차는 뭐냐? 감정, 느낌, 체험 이런 것들이 따라가는 겁니다. 아, 내가 예수 믿었는데 응답이 됐네. 따라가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느낌이 있든 없든, 느낌이 있든 없든 하나님의 말씀은 불변해요. 말씀의 원리에 의해서 천국행 기차가 가는 거고 여러분의 인생과 삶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 얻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쓰는 말이 교회에서는 사람이 크게 보여서는 안 된다. 사람은 오십 보 백 보라니까요. 쉽게 넘어져요. 쉽게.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정치를 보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야, 나는, 나는요, 법관들도 지금 달리 보고 있어요, 제가. 그럴 줄 알고는 있었지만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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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명정대, 정의, 이 세상에 정의가 어디 있어? 공의가 어디 있어? 힘의 논리에 의해서, 정치 논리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세상 정치를 한번 보세요. 이 세상에 구원이 없고 영생이 없고 하나님의 정의와 심판이 없다면 우리 같은 사람은 억울해서 어떻게 삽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사람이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은 공의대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지나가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오늘 이 새벽을 통해서 이제 주제에서는 조금 벗어났습니다만은 왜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가? 사람은 가만 벗겨보니까 다 털어보니까 오십 보 백 보더라 이거예요. 그 정도로 약함이 있더라, 부족함이 있더라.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으니까 자신만만하지 말라 이거예요. 선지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고 너의 믿음, 믿음 안에 서 있는가 너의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늘 점검하면서 움직이니까. 음.
그렇게 하면서 자기 신앙을 세워나가는 것. 말씀을 붙들고 그리스도께서 이뤄놓으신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 생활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따라서 그냥 강남 가지 말고 예수 따라 천국 가십시오. 주님 말씀 따라 천국길 걸어가십시오. 이런 사람은 절대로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잃을 것 같을 때 돌아와요. 또 돌아와. 돌아와. 말씀 앞으로 더, 아, 이거 다 아니지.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말씀, 듣는 말씀, 들었던 말씀, 읽었던 말씀, 기도할 때 내 생각에 가장 가까이 찾아오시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새벽에 기도할 때 주님이 가장 가까이에서 말씀하시잖아요. 마음에 도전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때로는 염려와 근심을 거두어 가시잖아요. 주님이. 예, 기도할 때. 누구 역사입니까? 성령님의 역사예요. 성령님의 역사. 그래서 고난을 딛고 일어서고 죄를 딛고 일어서고 불편함을 딛고 일어서고 상처를 딛고 일어서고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고 일곱 번 넘어진다 할지라도 여덟 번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도우시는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써온 것이 교회 역사예요. 이천 년 역사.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써왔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최후 승리를 보장받고 걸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오늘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제사를 드리시고 우리의 살아계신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근거가 되십니다. 그분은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변하지도 않습니다. 그분의 구원은 영원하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근거가 되시기 때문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표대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사람의 좋은 점은 배우세요. 나쁜 점은 배우지 말고 장단점이 다 있으니까. 그러나 유일한 우리의 신앙의 대상, 본받음의 대상, 닮음의 대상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냐? 긍휼의 눈으로 바라봐요. 야, 예수 믿는 사람들 이럴 줄 몰랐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인간이 누구라는 것을 너무 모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가 어떤 존재인가를 너무 모르는 거예요.
남은 다 잘못했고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은혜를 받게 되면 어떻게 변하느냐? 말씀을 읽고 말씀을 통독하고 읽고 보면 인간이 얼마나 타락한 존재이며 쉽게 넘어질 수 있고 배반덩어리고 배은망덕한 존재라는 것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은혜를 받은 사람도 주의 은혜의 손이 붙잡지 않으면 그럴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이거든요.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자기 죄가 크게 보이는 거예요. 자기 죄가. 내 속에 있는 들보를 성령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은혜를 받지도 못하고 신앙이, 죄송한 대로 신앙의 깊은 맛도 못 본 사람들, 뭐 하나님 만났거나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아, 우리 같이 하나님을 만나서 응답을 받고 치유를 받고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사람들은 더 겸손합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겨요. 넘어졌잖아요. 죄를 지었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긍휼함이에요. 긍휼함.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예수만 바라보는 것은, 은혜를 깊이 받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할 때, 신앙생활할 때 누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그런 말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너무 듣지 마세요. 그런 것이 여러분들에게 영혼의 도움이 되면 들으세요. 말도 가려 들어야 돼요. 아니 이런저런 소리를 듣고 그냥 속상하고 막 힘이 들고, 아니 이것이 그렇게 듣고 나서 그런 듣는 말씀들이 기도의 제목이 되어서 그분을 위해서, 그 사람을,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은 좋은 거예요, 이것은. 그러나 그러지 않고 판단의 조건이 되거나 그것이 하나의 잘못된 정보가 되어서 나의 심령을 상하게 만든다면 아니 들어야죠. 가려 들어야죠. 예수 믿는 사람은 보는 것, 듣는 것도 조금 조심해야 돼요. 말하는 것은 또 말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죄사함 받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생활해야 되느냐? 오직 예수만 바라보라. 예수님만. 완벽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긍휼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자, 성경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히브리서 사 장. 히브리서 사 장 중요하니까 한번 음, 히브리서 사 장 에, 사 장 십육 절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긍휼하심을 받는다는 것은 뭐냐? 죄 용서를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난 후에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죄를 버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죄를 끊어야 돼요. 그런데 완벽하게 끊을 수 있나요? 예수 믿고 사는 사람들이 죄를 즐겨 짓고 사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 수 없어요. 약해서, 부족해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대놓고 지어놓고 나면서도 회개할 줄을 모른다? 이것은 양심이 불타버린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를 멀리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죄를 끊고 버리는, 점진적으로 버려가야 돼요. 완벽히는 못하고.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도 죄에 넘어질 수 있어요. 또 때가 묻어요. 또 죄를 짓게 돼요. 약해서, 부족해서, 기도가 부족해서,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돼요. 죄 용서를 계속적으로 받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 생활을 해야 돼요. 여러분 양심이 무너지지 않고 은혜를 받고 축복받는 양심, 심령이 되기 위해서는 한 번 딱 회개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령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일깨움을 받으면 그것조차도 회개, 자백하고 회개하고 반성하고 후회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보혈 앞에 서는 훈련을 자꾸 해야 돼요. 아니, 남편에게 상처를 줘놓고 그냥 휙 지나가면 어떡해요? 남편한테 이렇게 해놓고 반성을 하면서 주님과 또 상대를 해야죠. 주님과. 그런 부분조차도 주님, 제가 부족했어요. 주님, 우리 남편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자꾸 자각을 하고 회개하면 가면 어떻게 될까요? 대놓고 계속 죄를 지을까요? 이것이 하나의 훈련이 되어지고 경각심이 되어서 죄를 점점 멀리하게 되고 열 번 했던 것이 다섯 번, 네 번, 세 번으로 줄어들게 돼요. 점점 예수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것들이 없이 계속적인 회개가 없이 긍휼하심 받음이 없이 계속하면은 목구멍까지 죄를 쌓는 거예요. 자, 보세요. 죄를 차곡차곡 쌓는 것과 똑같아요.
죄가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응답이 없어요. 첫째, 기도응답이 없어요. 마음이 굳어져요. 사람들 대부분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한번 살펴보세요. 한번 영, 영적인 진단을 해보세요. 마음이 부들부들해진 사람은 대부분 은혜 중에 있는 사람. 그러나 자꾸 주님을 멀리하고 죄를 짓고 살고 자꾸 회개할 줄도 모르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마음이 굳어 있어요. 굳어 있어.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회개하는 심령 위에 성령께서 그 마음을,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심어주시거든요. 그냥 웃어라 웃어라 기뻐라 기뻐라 해갖고 되는 게 아니다니까요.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셔야 되고 성령의 역사를, 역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죄 짓지 않는 존재가 아니라 죄를 짓고 허물과 죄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이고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자꾸 보혈의 샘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돼요. 뭐 받기 위해서? 긍휼함을 받기 위해서. 긍휼함, 죄 용서를 또 받아야 돼요. 사죄 은총 날마다 받는 거예요. 보혈을 통해서. 그러면 다시는 죄를 기억지 않습니다. 우리 죄를 등 뒤로 버리십니다. 우리, 우리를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세요. 구원파처럼 한 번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는 절대로 회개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단이에요, 이단. 그래서 우리가 믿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죄를 지으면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고 난 후에도 죄 지으면은 회개해야 돼요. 이 생활을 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생활은 뭐냐, 마지막으로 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지성소를 향해서 나아가야 돼요. 지금 지성소. 예수 이름으로 모여있는 곳이 지성소. 여러분 직장에서 잠깐 묵도하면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 그곳이 지성소. 주께서 육체를, 육체를 십자가에 죽으사 지성소에 있는 휘장을 찢어버렸죠. 우리는 예수 이름이 지성소예요. 예수 이름, 예수님을 통해서 바로 곧바로 가. 목사 통과할 필요도 없어요. 신부, 신부님 통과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순간 하늘문이 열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뭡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인도가 뭘로 나타날까요? 물질이 필요한 사람은 물질로, 문제가 생긴 사람은 문제 해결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건강이 필요한 사람은 건강으로. 할렐루야. 입을 넓게 열어서 기도해야 돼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방법이 기도요, 기도. 기도. 새벽에 나온 기도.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더 좋은 걸 선택한 거예요, 지금. 은혜의 보좌 앞에, 지성소 앞에 날마다 새벽마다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이고, 나와갖고 보니까 하나님은 안 보이고 목사님만 보이고만 뭐 좋은 사람만 보이고만. 그러죠? 한번 오십 년 이상 한번 주님을 만나고 목회를 해보세요. 삼십 몇 년 동안 목회를 딱 한번 해보세요. 경험과 느낌으로 말한다면요, 놀랄 정도로 간증거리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도 간증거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분들이 성도들의 개인 사정이니까 잘된 분들에 대해서 말해놓으면 안 된 분들은 조금 힘들잖아요. 위험과 어려움에서 지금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고 가는 그 기적의 현장 속에서 그분들의 간증들이 우리 교회 안에 지금 있어요. 계속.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을 하면 나는 없는데요. 나는 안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안 믿어져요. 그게. 그래서 목사는 여러 사람들을 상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가야 할 신앙의 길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냥 흐릿한 것을 바라보면서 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뚜렷한 영생, 주님이 가르쳐 주신 영생, 천국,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인도가 구체적이에요. 그 하나님은 살아서 택한 백성들이 기도할 때 역사하십니다. 그 전제 조건이 뭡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나아가야 돼요. 주께로. 기도로 나아가야 돼요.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러면서 뭐 또 해야 돼요? 회개. 긍휼하심을 회개를 통해서 긍휼을 힘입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회개해야 주의 긍휼이 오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이 있으니 겸손하게 주님 자기 자신을 살펴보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의 십자가에, 십자가를 의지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살펴야 돼요. 새벽 기도마다 살피면서 행여라도 혹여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요소가 있는지, 주님이 이걸 버려라고 하는 요소는 없는지, 이것을 늘 성령의 역사에 민감해서 살피시면서 회개를 부지런히 해야 돼요. 회개를. 그러기 위해서 지성소를 열어놓으신 거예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부지런히 기도하세요. 응답받을 때까지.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우리를 은혜의 보좌, 은혜의 보좌, 담대한 축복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이런 역사가 우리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방송을 듣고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든 성림교회 식구들, 이런 기적의 현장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확신을 가지고 인생 한번 살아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고 믿음으로 반응한 자에게 기적을 베푸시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구원받은 이후에도 지금도 우리에게 있는 죄성, 또 실수하는 범죄, 부지불식간에 지었던 허물, 이 모든 것들의 긍휼하심을 받기 위하여 담대하게 십자가를 의지하고 지성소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은혜를 채우고 축복을 채울 수 있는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인간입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각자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열어주시옵소서. 축복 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